안녕하세요, 레오 집사 켄이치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직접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드디어 쇼츠가 아닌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와, 처음이라 많이 어색하고 서툴겠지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벌써 레오와 함께한 지도 일 년이란 시간이 훌쩍 지났더라고요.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이전까지 반려동물을 전혀 키워본 적이 없어서 음, 처음에는 이러한 일련의 육묘 과정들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뭐 사실 크게 어려웠다기보다 뭐 익숙치가 않아서 좀 버벅댔던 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시간도 꽤 흘렀고 뭐 관련된 서적이나 유튜브 영상들도 찾아보면서 학습을 했기 때문에 처음보다는 좀 발전된 집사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레오에게 따로 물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영상을 어떻게 제작을 해볼까 굉장히 많이 고민도 해보고 여러 가지 시도들도 해보았는데 음, 뭐 특별할 건 없지만 레오와 저 집사 켄이치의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요즘은 뭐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레오랑 보내고 있는 중이라서 어, 제가 아침에 눈을 떠서 밤에 잠이 들기 전까지 뭐 비슷한 시간대 밥도 같이 먹게 되고 조금 지루해하면 사냥놀이도 같이 하고 뭐 그러다가 레오는 낮잠을 자고 저는 뭐 제 일을 보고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뭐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같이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러다 보니까 좀 웃지 못할 뭐 크고 작은 에피소드들도 뭐 발생을 하고 뭐 이슈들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조금 그냥 소소하게 공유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지금부터 레오와 저 집사 켄이치의 소소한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낱낱이 보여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레오야. 음. 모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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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음? 음? 잘 잤어? 음. 안녕하세요, 켄이치입니다. 집사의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음.
음. 저는 우선 아침에 눈을 뜨면 간밤에 레오 화장실을 좀 먼저 정리를 하고 있어요. 맛동산이랑 이거 그래서 두부모래를 이렇게 두부모래를 쓰고 있는데, 두부모래는 이렇게 봉투에 모아서 일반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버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우리 레오의 우리 레오의 사료통과 물통, 츄르통을 세척해주고 있습니다. 사료통하고 간식통, 그리고 물통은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깨끗하게 세척해주고, 레오 잘 잤어? 세척해주고, 물은 항상 아침에 갈아주는 편입니다. 음, 너무 사랑해. 위생적으로 늘 깨끗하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육묘 과정이 아니고 레오 혼자 쓰는 것들이라 사실 조금 등한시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매일매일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배식을 하고 있습니다. 레오 안녕? 음. 자, 물은 여기는 정수기로 물을, 아이고, 물을 채워줍니다. 깨끗한 정수물이 준비가 됐습니다. 저의 모닝 루틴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레오 화장실 정리해주고, 그리고 사료통, 간식통, 물통을 세척하고 물은 갈아주고, 그렇게 저의 모닝 루틴은 끝! 깨끗하게 음식을 먹자, 레오야. 일단 형이 츄르도 같이 줄게. 알았지? 레오, 인사해야지. 레오, 안녕하세요 해야지.
레오에게. 레오야, 오늘부터 우리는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될 거야. 너무 걱정은 하지 마. 너만큼 형도 긴장되거든. 잘해보자. 화이팅! 레오와의 일상을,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오, 거기서 뭐해? 레오야, 나와봐. 안 보여. 음, 삼촌 티비 좀 보자. 알았지? 응? 레오야, 인사해. 왜? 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레오는 제가 집에서 이렇게 티비를 볼 때마다 저렇게 제가 티비를 못 보게 저렇게 방해를 하고 있어요.
집무실도 마련해 놨습니다.
학당에 떡을 먹여주셔서 감사 인사를 드리러 온 것인데.
인사해야지, 우리 레오.
왜 새 친구네 자문하셨단 말씀을 안 하신 겁니까?
음. 레오, 좀 휴식 좀 취할래? 응? 레오야, 사냥놀이 할까? 응. 응? 우. 으. 으. 이? 응.
레오가 조금 배가 고픈 것 같아서 레오한테 츄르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레오야? 우리 츄르 먹을까? 츄르. 츄르를 진짜 그만큼만 되게 진짜 되게 적게 주는 편이거든요. 이 정도로 주고 물. 같이. 평소에 레오가 음수율이 좀 꽤 낮은 편이라서 물을 잘 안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츄르 줄 때만이라도 물이랑 같이 먹으라고 이렇게 같이 물이랑 주고 있습니다. 여기 좀 많이 긴장을 한 것 같아요. 보통 같으면 츄르 있으면 바로 가서 먹는데 오늘은 되게 많이 의식을 하는 것 같아. 좀 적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야? 자, 츄르. 우리 레오. Are you okay? 레오야, 추웠구나 너. 음.
방에서 좀 쉴래? 어이야. 옳지, 옳지. 좀 쉬어. 형 밖에서 일 보고 있을게.
자, 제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 특별할 게 없는 그냥 소소한 일상이라 어, 살짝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 같은 초보 집사, 초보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